할렐루야. 사명 사도행전 이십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사도 바울은 성령을 받고 깨닫게 됩니다. 나의, 나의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 증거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참으로 위대한 고백입니다. 사도 바울의 본명은 사울입니다. 사울. 구약에 등장하는 사울 왕. 사울 왕은 처음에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를 입고 선지자의 말씀에 따라서 정치를 하였지만 결국 사무엘 선지자의 말씀을 듣지 아니하고 다윗을 죽이고자 하였습니다. 정말 큰 악행을 저질렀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 또한 사울의 이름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길 때 정말 정말 큰 죄를 범했습니다. 일반 사람, 백성을, 생명을 죽인 것이 아니라 만왕의 왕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바리새인, 제사장들과 함께하여 예수님을 죽이는 데 앞장선 자였습니다. 예수님뿐만 아니라 예수님의 제자들도 결박하며 그리고 고문하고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스데반 집사도 죽였지 않습니까? 엄청난 죄를 범했습니다. 처음에는 예수님이 이단의 괴수, 귀신 들린 자, 즉 율법을 파괴하는 자다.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나중에 깨닫게 됩니다. 성령을 받게 되고 크게 놀라게 되죠. 결국 자기가 죽을 죄를 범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고로 자기의 생명은 이제 조금 더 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왜 정말 죄사함을 받을 수 있을까? 너무 큰 죄를 범했기 때문에 사도 바울은 죽을 때까지 복음을 전해도 과연 내가 구원받을 수 있을까라는 의문도 들었을 것입니다. 너무 큰 죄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바울에게 사명을 주셨고 기회를 주셨습니다. 바울은 감격 감사하며 자기의 생명을 조금도 아끼지 아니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 주신 사명, 사도의 사명 직분을 다하기 위해서 마음과 뜻과 목숨을 다해서 삶을 살아갔습니다. 이처럼 개개인에게는 사명이 있습니다. 주어진 일, 사명이라 표현하지 않는데 임무라고 표현을 하죠. 사명은 왕으로부터 명을 받는 것입니다. 즉 하늘로부터 받는 임무. 하나님이 보시기에 자신이 꼭 해야 되는 일, 바로 사명입니다. 여러분, 어떤 사명을 가지고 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꼭 해야 될 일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스스로 다 알고 있을 것입니다. 아담과 하와는 절대 따먹으면 아니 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노아 시대 때는 함부로 결혼을 하면 아니 되는 때였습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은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함부로 혼인을 해서는 아니 되는 때였습니다. 그리고 아브라함 시대 때 롯은 소돔과 고모라 땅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롯의 사명은 삼촌 아브라함 옆에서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아브라함이가 섬기는 하나님을 섬겨야 합니다. 즉 아브라함을 모시고 섬기며 아브라함을 지켜야 되는 것이 바로 사명이었습니다. 이처럼 사도 바울은 자기 자신의 사명이 예수님을 대적하며 예수님을 죽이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믿어드리고 예수님의 제자들을 지키며 그 당시 하나님의 섭리를 지키며 섭리길을 가는 것이 사명이라는 것을 깨닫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나의 생명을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 나는 이 길을 간다. 예수님이 주신 사명을 목숨 걸고 지킬 것이다 라고 고백한 것입니다.